정치를 싹 바꾸자. 우리가 매번 술 한잔 하면 아니면 친구들끼리 하는 얘기입니다. 정치판 싹 갈아엎자. 드디어 대한민국에 여러분의 투표 한 번으로 정치권을 싹 바꿀 기회가 왔습니다. 투표하시겠습니까?
이준석, 이준석, 이준석,
저희 가족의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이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다시 우리가 무엇이 중요한지 고민해 볼 때입니다. 대한민국 가진 천연자원이 부족하고 여러 여건이 안 좋은 상황에서도 대한민국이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뤄낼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첫 번째, 교육에 무한 투자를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나는 무식하더라도 내 자녀에게, 손자, 손녀에게는 최고의 교육을 시켜주겠다는 그 마음, 그것이 첫 번째요. 두 번째는 지기 싫어하는 우리의 민족성 아니겠습니까? 이 두 가지가 결합되면은 믿기지 않는 결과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산업화와 민주화 다음에 과학기술 패권 경쟁도 우리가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과학기술 패권 경쟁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중흥기를 맞이할 수 있도록 이공계 대통령 한번 만들어보면 어떻겠습니까?
이준석, 이준석,
저는 이공계 출신임에 더해가지고 대한민국 국민들의 혈세로 미국에 가서 공부했던 국비 장학생입니다. 제 잘난 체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제가 대한민국에서 정치하는 십수년 동안 저에게 국민들이 세금으로 길러주신 그 능력을 아직 온전히 쓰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다릅니다. 자, 누군가는 이야기합니다. 어차피 대통령이 되면은 옆에 통역이 붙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정상회담을 간다면 통역을 통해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미국 문화를 잘 알고 자유롭게 영어로 의사소통이 가능한 대통령은 그보다 많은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 출장 가면은 저는 미국의 티비 방송에도 출연해서 대한민국을 알리고 대한민국의 국위를 선양할 수 있습니다.
이준석, 이준석,
미국의 씨엔엔, 씨엔비씨, 팍스뉴스 이런 채널에 대한민국 대통령이 나와서 유창한 영어로 대한민국의 정책을 이야기하고 대한민국 세일즈라는 세상, 여러분 기대되십니까?
이준석, 이준석,
저 더 이상 대한민국 시사 채널에 나가서 누가 누구가 잘못됐고 이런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준석이 세계에 나가서 국익을 위해서 싸우는 모습 보고 싶으시면은 한 표 주시겠습니까?
이준석, 이준석, 이준석,
저 미국에서 공부하면서 저와 동문수학했던 제 동기 동창들이 컴퓨터를 전공한 친구들은 실리콘밸리에서 이미 아이티 기업의 중요한 위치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가서 외국 기업들 한국에서 사업할 수 있도록 유치하고 어떻게 하면은 기술 교류할 수 있고 이런 거를 논의할 수 있는 대통령, 이공계 출신, 영어 할 줄 아는 하버드 출신 이준석 아닙니까?
이준석, 이준석, 이준석,
적어도 제가 미국에서 공부하면서 저와 친했던 친구들, 경제 이런 문제에 대해 가지고 공부했을 때 저와 동문수학했던 친구들 뉴욕에서 지금 펀드 매니저로 banker로 많이 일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대한민국에 투자하라, Buy Korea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 저 이준석 아니겠습니까?
이준석, 이준석, 이준석,
대한민국이 지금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는 그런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우리에게는 한 가지 선택밖에 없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가진 강력한 무기, 바로 여러분의 한 표입니다. 여러분의 가족이 가진 네 표입니다. 여러분의 지인들이 가진 열 표, 스무 표입니다. 이것을 모아주시면은 이준석이 이깁니다.
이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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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준석,
제가 지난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 개혁신당으로 출마해서 동탄에서 당선되었을 때 우리 동탄 주민들께서 저에게 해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똑바르게 정치하시면 계속 도와드립니다. 저는 이 말을 믿습니다.
이준석,
저는 개혁신당이 너무나도 자랑스럽습니다. 왜냐? 우리는 지역주의가 없는 정당입니다. 우리는 편견이 없는 정당입니다. 우리는 오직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정당 아닙니까?
이준석, 이준석, 이준석,
저라고 지금까지 이십 대부터 정치해오면서 무수히 많은 그 선배라고 하는 분들이 했던 조언들 안 들으면 살아왔겠습니까? 그런데 그분들의 조언 항상 비슷했습니다. 너는 기회가 있으니까 기다려. 그럼 우리가 너에게 기회를 줄 거야. 우리 가는 길만 따라오면 돼. 저는 팔로워가 되길 거부하겠습니다. 리더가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준석, 이준석,
전 세계의 여러 나라를 보십시오. 사십 대 이미 대한민국을 이끌, 아, 전국을 이끌었던, 각 나라를 이끌었던 그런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영국만 해도 며칠 전에 제가 리시 수낙 전 총리를 만났습니다. 그분 사십 대 영국 총리가 됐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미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대통령 존 에프 케네디 마흔세 살이 됐습니다. 안 그랬습니까?
버락 오바마 마흔여섯 살에 대통령 됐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데이빗 캐머런 그리고 토니 블레어 모두 사십 대에 총리가 된 사람들입니다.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라고 못할 것이 없다. 사십 살이 젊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빨리 편견을 깨고 우리도 젊은 지도자를 만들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바꿔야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준석, 이준석, 이준석,
나이 갖고 뭐라 하면 안 되지만은 저한테 나이 갖고 뭐라고 하니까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저한테 단일화니 뭐니 얘기하는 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흔 살의 이준석이 너무 어리니까 안 된다고 해서 그럼 대안으로 나온 것이 일흔네 세 김문수입니까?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준석, 이준석, 이준석,
저는 단언코 얘기합니다. 우리가 그리고 여러분이 이번 선거에서 던지는 한 표 한 표는 대한민국 정치를 젊게 바꾸는 한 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와 손자 손녀들에게 너희도 실력만 있으면, 너희도 능력만 있으면은 나이 때문에 제약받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한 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전 세계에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젊어져서 도약할 것임을 보여주는 한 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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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준석,
저는 믿습니다. 대한민국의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우리 국민들께서 이제 아실 겁니다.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도약해서 중흥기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산업화 시절에 선배들께서 젊은 시절에 꿨던 꿈을, 민주화의 선배들께서 젊은 시절에 꿨던 꿈을 지금의 젊은 세대도 꿀 수 있도록 응원하고 밀어주는 길이다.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도 이제 나이가 사십입니다.
저도 이제 대한민국의 중위 연령인 사십사 세에 가까워집니다. 이 정도면 제가 오히려 대한민국 인구구조의 허리에 놓인 상황이 되는 겁니다. 제가 허리이기 때문에 제 위로 있는 사람들과 제 아래로 있는 사람들을 엮어낼 수 있는, 조화롭게 이을 수 있는 그런 나이가 되었습니다. 대통령 하기 딱 좋은 나이 아닙니까?
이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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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준석.
최근에 국민연금 야합이 있었습니다. 그 국민연금 야합을 통해서 더 내고 더 받는다는 취지 아래 젊은 세대가 더 내고 기성세대부터 더 받는 연금 모수 조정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조정을 했으면 적어도 미안하다는 인식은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서 더 마음이 아픕니다. 대한민국의 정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윗세대가 조금 덜 입고 덜 먹어도 아랫세대에게 부담을 전가하지 않겠다. 이게 대한민국의 정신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도 이제 대한민국의 허리에 해당하는 세대이기 때문에 제가 국민연금을 내왔던 기간과 낼 기간이 비슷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약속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어떤 경우에도 제가 국민연금의 부담을 더 지고 저보다 젊은 세대가 덜 지는 방향으로 국민연금을 개혁하자고 하겠습니다. 동참해 주시겠습니까?
이준석, 이준석, 이준석.
이것이 저희 아버지 어머니에게 너무 많은 것을 받아서, 우리 선배님 세대에게 너무 많은 것을 받아서 감사한 저 이준석이 답습해서 본받고 싶은 문화입니다. 저희 다음 세대에게 좋은 것만 물려주지 부채를 남겨주고 싶지 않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이준석, 이준석, 이준석.
최근에 챗지피티가 너무 발달하다 보니 가끔 정말 평범한 우리의 네티즌들이 정책적인 내용을 만화로 그려내곤 합니다. 딱 두 컷짜리 만화로 지금 선거 상황을 표현한 만화를 제가 봤습니다. 우리가 보통 때 어린아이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가 사탕 준다 그러면 따라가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재명이 돈 준다면 따라가지 마십시오!
이준석, 이준석, 이준석,
왜냐하면 그 사탕, 그 돈 어차피 이재명 돈 아닙니다. 그 돈 여러분의 혈세이고 여러분의 미래 세대를 위해 써야 할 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이들에게 가르치면서 사탕 준다고 따라가지 않, 않게 하려면은 돈 준다고 표주는 그런 문화가 사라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준석, 이준석, 이준석.
저는 포퓰리즘과의 전면 전쟁을 선포하겠습니다. 백조를 쓰겠다고 하면서 어디 있을지도 똑바로 말하지 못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여러분의 곳간을 탐내고 있는 사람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백조 원이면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 한 사람당 이백만 원입니다. 여러분 사 인 가족당 팔백만 원에 해당하는 돈입니다. 그 돈이면은 우리 아이들에게 더 좋은 교육 환경을 남겨줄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돈 걱정 없이 꿈 펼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돈을 에이아이 산업이라는 미명하에 어디 달랑달랑 기획서 한 장 들고 온 누군가 이권 사업으로 가버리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포퓰리즘과 맞서고 우리의 조국, 제 조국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미래 세대를 위해서 아낌없이 양보할 수 있고 그것을 통해서 세대 간의 결합이 되는 그런 세상, 제가 꿈꾸는 그 세상 여러분이 함께 만들어 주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압도적인 표로 저 이준석을 당선시켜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들은 내용에 공감하신다면은 오늘 주변의 열 분에게 전파해 주십시오. 그리고 또다시 열 분에게 이것을 알려달라고 하십시오. 그러면 이틀, 삼 일, 사 일 지나면서 대한민국은 바뀝니다. 반드시 바뀝니다. 왜냐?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은 바로 그 대한민국의 가치 지키고 싶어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이준석을 대통령 만들어주시면 대한민국의 아이들이 정말 대한민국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열심히 공부해서 어느 날 이 유세차에 서 있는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서 제가 보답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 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